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thirty-first of March twenty twenty-five, uh, Mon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삼성전자 and 알테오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토요일 새벽에 미국 시장이 워낙 많이 떨어지고 어, 관세 조치 때문에요. 어, 오늘 우리나라 시장도 많이 좀 흔들리는 모습입니다. 삼성전자도 지금 이 점 사구 퍼센트 떨어져서 아침에 오만 팔천칠백 원인데요. 음, 오늘부터 이제 공매도도 시작이 됐고요. 어, 이 분기부터 빠르게 좀 실적은 개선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어, 반도체에서 그 디램하고 낸드가 어, 재고가 많이 줄어들면서 마이크론은 벌써 가격 인상을 했고요. 삼성전자도 아마 사월 달부터 가격 인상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음, 일 분기에는 일단 오조 이천억 정도 삼성전자 전체적으로 영업이익을 거둘 것으로 생각이 되고, 반도체 쪽으로는 한 오천억 정도 영업이익을 거둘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이게 이제 이 분기부터 빠르게 개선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 반도체 부분만 이 분기에 이조 팔천억, 음, 삼 분기에 육조 삼천억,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사 분기에는 어, 팔조 삼천억 이 정도 영업이익을 거둘 것으로 생각이 되고, 어, 그 다음에 삼성전자 전체적으로는 올해 한 삼십구조, 내년에는 사십오조 정도 일단은, 어, 그렇게 이제 컨센서스가 하고 있는데, 실제는 그거보다 좀 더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에이치비엠 공급이 좀 원활하게 진행이 된다면 그거보다 좀 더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일단 한, 음, 팔만 칠천 원 정도 목표가 나왔는데, 일단은 외부적으로 매크로에 굉장히 불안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한 칠만 원 정도를 단기적인 목표가로 어, 잡고 대응하시면 괜찮을 것 같다. <clears throat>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기침이 나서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알테오젠은 오늘 대부분 종목이 하락하고 있는데 오늘 영 점 일사 퍼센트 살짝 상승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어, 기술 수출한 금액이 이제, 에, 그 누적으로 십 조가 넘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잘 만든 플랫폼 하나가, 어, 굉장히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데요. 어, 알테오젠의 이제 그 보통 정맥 주사로 맞는 거를 에스씨, 이제 피하 지방 주사로 맞으면 아무래도 흡수율이 많이 떨어지는데, 그게 이제, 에, 그 흡수를 방해하는 그 이제 피하 지방에 맞았을 때 효소가 있는데, 그 효소가 방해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게 이제 알테오젠의 기술인 거거든요. 그래서 피하 지방에 맞았어도, 음, 정맥 주사에 맞은 것처럼 빠른 그런 효과를 내도록, 어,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래서 예를 들면 지금 어, 당뇨나 어, 지금 비만 치료제 같은 경우 어, 일주일에 한 번 맞거나 하루에 한 번 맞아야 되는데 이걸 한 달에 한 번 맞는 거를 또 지금 어, 연구 중이라고 하니까 이제 임상 실험에 곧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알테오젠은 어, 앞으로도 그동안 어, 단기간에 많이 올라서 물론 최근에 좀 조정을 많이 받았습니다만 어, 계속적으로 좀 음, 기대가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윤석열 탄핵에 대해서 여야가 본격적인 이제 힘겨루기 양상으로 들어갔는데요. 어, 지금 어, 국민의힘 쪽에서는 생각이 십팔 일 날 두 명의 헌법재판관이 이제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 직전에 십오 일이나 십육 일 날 마은혁 헌법재판관을 임명을 할 것 같고, 그러면 두 명이 나가고 두 명 대통령이 임명하는 거니까 아마 권한대행이 임명을 할 것으로 시도하려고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히려 음 지금 음 탄핵에 반대하는 사람이 다섯 명이 되기 때문에 에, 그렇게 이제 시도를 하려고 그럴 것 같고, 그다음에 민주당에서는 그때까지 놔둘 수가 없고 먼저 어, 선탄핵을 해서 어, 그 전에 이번 주에 마은혁이 임명이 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빠르게 탄핵을 좀 진행을 할 것 같고, 만약에 마은혁이 임명이 된다면 이번 주에 음, 다음 주에 음, 그 이제 평의를 한번 열어, 열어야 되거든요. 어, 그래서 그걸 빠르게 하루 정도에 마무리를 짓고 에, 끝나기 전에 이제 선고를 하려고 할 것 같고요. 음, 그게 만약에 계속 임명을 하는 어, 국무위원이 없다면 결국은 순서대로 계속 탄핵이 돼서 어, 결국은 어, 그 국무위원 자체가 없고 헌법재판소의 일부 인원들도 탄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헌법재판소하고 어차피 에, 그 국무위원은 어, 어떤 기능이 일단은 정지가 되고 원포인트 개헌으로 국민투표로 해갖고 어, 아마 임기 단축 및 아마 대선이 치러지는 거 이런 형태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마 이런 거에 압박을 느껴서 헌법재판소에서 먼저 어, 좀 일부 재판관들이 본인의 생각을 바꾼다면 그게 제일 베스트 초이스인데, 그렇지 않다면 약간은 어, 험난한 일정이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음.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 회화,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어 과외 필요하신 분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